안녕하세요. 기상청 내일 날씨 예보분석관 임다솔입니다. 맑고 포근한 봄 날씨가 이어지고 있는 가운데 내일은 중부지방을 중심으로 아침까지 약간의 봄비가 내리겠습니다. 하지만 그 양이 충분하진 않아서 대기의 건조함은 계속 이어질 텐데요. 게다가 중부지방과 전라 서해안 그리고 경북 북부를 중심으로 순간적으로 돌풍이 강하게 부는 곳도 있어서 한번 불이 나면 걷잡을 수 없이 번질 수 있습니다. 요즘처럼 건조한 봄날에 불조심은 여러 번 강조해도 지나치지 않겠습니다. 내일의 봄비 그리고 비에도 불구하고 건조한 대기와 강한 바람까지 날씨 전망 알아보겠습니다. 현재 전국이 구름 없이 맑은 날씨 보이고 있고 밤까지 이런 날이 이어질 걸로 보입니다. 하지만 서해 북부 해상에만 분홍색으로 보이는 하층운이 보이고 있는데요. 봄의 물결이 채 유입되지 않아서 바닷물이 비교적 차가운 상태에서 남쪽에서 따뜻한 바람이 불어오면 수증기가 응결하면서 바다 안개가 생기게 됩니다. 이 안개로도 유추할 수 있지만 지금 전국적으로 남서풍의 따뜻한 바람이 불어오고 있는데요. 이 점을 기억한 채로 예상일기도 보면서 내일의 날씨 알아보겠습니다. 일본 남쪽의 고기압과 그리고 우리나라 북서쪽에 있는 발해만, 그 부근에 위치한 이 저기압 사이에서 바람이 모여들고요. 이렇게 한 군데로 모인 따뜻한 남서풍이 우리나라로 강하게 들어오는 과정에서 바람이 강해지겠고 또 내일 아침까지 중부지방을 중심으로 비도 약간 내리겠습니다. 이 앞서 말씀드렸던 따뜻한 공기는 가볍기 때문에 지상에 먼저 쌓여있던 기존의 공기를 타고 상승하는데요. 그때 상층 700hPa 이상에서 콜드라고 나타나 있는 이 찬 공기가 지나가면서 비구름대의 발달을 돕겠습니다. 순간적으로 비구름대가 강하게 발달하면서 천둥과 번개를 동반할 가능성도 있는데요. 내일 아침까지 강수 시간도 짧고 강수량도 서울, 인천, 경기와 같은 이 수도권과 충청 북부에 5mm 안팎으로 많지는 않겠지만요. 짧고 굵게 강한 비가 지나갈 수 있다는 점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앞서 말씀드린 대로 기압계의 큰 흐름을 따라서 이 모여든 남서풍이 태백산맥을 넘으면서 점차 강해져서요. 오늘 저녁부터 내일을 지나 그리고 모레까지도 강원 영동과 경북 북부 동해안, 경북 북동산지에 바람이 특히 강하게 부는 곳이 많겠습니다. 순간풍속이 시속 70km 이상, 또 산지는 시속 90km 이상으로 매우 강하게 불겠고요. 중부지방과 전라 서해안, 경북 북부에도 시속 55km 내외의 돌풍이 예상됩니다.
현재 강원 영동과 울릉도 독도 중심으로 강풍특보가 내려져 있고 또 그 밖에 강원 동해안과 경북 북동산지, 경북 북부 동해안에 강풍예비특보가 내려진 만큼 강한 바람이 우려되고 있고요. 맑은 날씨의 대기는 점점 더 건조해지면서 건조특보도 계속해서 유지되고 있습니다. 현재 실효습도 분포도를 보면 전국 초록색으로 50%를 밑도는 곳이 많은데요. 이 실효습도는 화재 예방의 목적으로 산출한 목재의 건조도를 나타내는 지수를 말합니다. 이렇게 실효습도가 50% 이하로 되면 큰 화재로 번질 위험성이 더 높아집니다. 내일 비 소식이 있긴 하지만 그 양이 미미해서 건조함을 달래주긴 어려울 텐데요. 따라서 이 건조특보도 당분간 유지될 전망입니다. 앞서 말씀드린 대로 내일 바람도 강하게 불 걸로 전망이 됐는데요. 바람이 불면서 작은 불씨가 크게 번질 수 있습니다. 봄나들이 할 때 화기물 소지나 흡연은 가능한 자제하고 또 논밭 태우기나 쓰레기 소각을 하지 않는 등 각종 화재 사고 예방에 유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주말의 시작인 내일 기온 알아보겠습니다. 모여드는 남서풍이 온기를 불어넣으면서 기온은 한동안 쭉쭉 오르겠습니다. 평년보다 5에서 10도가량 높아져 포근한 봄날씨 이어지겠습니다. 아침 최저기온은 5에서 17도로 출발하면서 큰 추위는 없겠고요. 낮 최고기온은 18에서 29도가 되겠습니다. 다만 일교차 계속해서 크겠습니다. 당분간 낮과 밤의 기온차가 15도 이상으로 매우 커서 큰 일교차에 몸이 쉽게 피로해질 수 있으니까요. 기온에 따라 입고 벗을 수 있는 얇은 외투 챙겨주셔서 감기 걸리지 않도록 체온 조절 잘 해주셔야겠습니다. 바다 날씨도 간단히 짚어보겠습니다. 오늘 밤부터 내일을 지나 그리고 모레 사이 서해 중부 먼바다와 동해 중부 해상에는 물결이 최대 2.5m로 높게 일겠고요. 바람도 순간적으로 시속 60km 이상으로 강하게 불겠습니다. 항해나 조업 계획이 있다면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한편 내일 새벽부터 아침 사이 이 비구름대가 들어오는 서해 중부 해상에서는 돌풍과 함께 천둥번개 치는 곳 있겠으니까요. 해상에서의 안전사고에도 각별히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말씀드린 날씨 예보 참고하셔서 즐거운 봄날 보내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기상청 내일 날씨였습니다.